안녕하세요, 여러분. 지금 아주 비상사태, 비상사태 있는 거야? 야, 제발 없어야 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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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!
좀비. 이거 겁나 무서워. 너 너만 보잖아 그러면.
형! 형! 아!
무서워.
형, 얘네들 울리지 마. 나 지금 영상 찍고 있어.
아니 모카는 너 지켜주고 있어. 모카는. 모카는 지금 너 지켜주는데 밀크가 너를 물려 그래.
나 지금 영상 찍고 있어, 형.
내가 올라가 있을게 형아는.
아씨, 밀크 개무섭네. 내가 내려갈 때. 아우, 그냥 여기서 그, 야, 그냥 여기서 그만 찍, 찍, 그냥 그만 찍자.